HLB 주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스 주식입니다. 자, HLB 한번 보려고 하는데요. HLB가 지금 좀 시끄럽다. 그렇죠. 그래서 나 예정하면 잘 안 잡히고 안 찍으려고 했는데 찍긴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HLB가 간암 관련된 회사예요. 간암 항암제 회사인데 이 회사가 최초에 2018년도부터 좀 떴었단 말이죠. 2018년도부터 떴었는데 이게 최초에는 약간 갑자기 뜬금없는 항암제, 뜬금없는 바이오 하면서 상당히 사람들에게 저항을 많이 받았는데 이 회사가 결국은 중간에 돈이 모자랐는지 엄청난 자회사들을 상장하면서 돈을 수급을 했고, 이것들을 근거로 해가지고 결국은 삼상 통과 및 삼상이 끝나고 나서 이제 HLB 뭐 이것저것 진행이 많이 되었어요. 그래서 좀 지금 현재 라보세납인가 리보세납인가 아무튼 이 약물이요, 진짠지 아닌지 요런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들이 진짜 많아요. FDA에서 통과가 되었는데 감시를 간다. 뭐 설비나 요런 것들 한 번 더 보러 간다. 안 그래 FDA에서 델도 안 한 건데 얘네들 왜 이러냐 하면서 설비를 한번 보러 간다. 이런 이야기들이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한번 상세하게 한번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월요일 아침부터 이렇게 입터는 헬스 주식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지금 좀 심적으로 많이 힘드신 분들 많은데 파이팅 한번 외치고 시작할게요. 예, 하나, 둘, 셋, HLB 주주님들 파이팅! 자, 저는 한번 무지성으로 빨거나 그러지 않고요. 무지성으로 무조건 안 좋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이 아니니까 잘 한번 들어보시고 도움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뭐 전반적인 시황부터 봅시다. 오늘 시황을 알아야지 우리가 HLB 뭐 좀 이야기를 할 거고, 시황을 보고 나서 이제 차트를 보면서 HLB 개별적인 이야기를 좀 해봅시다. 일단 전체적인 시황부터 한번 보러 갈게요. 예, 시황 한번 보러. 자, 그러면은 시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지금 미국장이 조금 애매했어요. 다우나 이런 것들이 많이 올라가는데 유독 나스닥만 좀 절었단 말이에요. 여기에 대한 직접적인 원인이 일단은 테슬라예요. 테슬라. 테슬라가 뚝 하고 떨어지면서 장중에 8%가 빠졌어요. 거의 9% 빠졌죠. 그래서 이게 지금 2차전지, 반등하던 2차전지, 테슬라 리스크 엄습 이러면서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는데, 지금 이게 결국은 테슬라가 전기차뿐만 아니라 로봇 택시를 했는데 생각보다 많이 별로다라는 이야기들이 많았어요. 그래가지고 뭐 아무래도 로봇 택시가 조금 생각 기대 이하로 이렇게 빠지니까 뭐 아무래도 좀 주가가 많이 빠졌다라고 보여지는 게 맞아요. 뭐 근데 테슬라 제외하면은 사실 뭐 다 괜찮았단 말이지. 특히 바이오들, 존슨앤존슨도 그렇고 지금 일리아릴리 노보노디스크도 좋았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오늘 사실 아침에 비만주들 한 번 더 체크해보는 거 괜찮을 것 같아요. 나는. 비만주 하면은 뭐 블루엠텍, 펩트론, 보령 정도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 외에 기술주들이 테슬라가 빠지면서 뭐 아무래도 좀 기술주들이 조금은 애매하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항상 말했죠. 장이 떨어지면 올라간 S&P 빅스가 좀 음봉대를 유지를 해주는 걸로 봐서 아직까지는 괜찮다. 아직까지는 나쁘지 않다라고 보는데 이것도 좀 열려봐야 할 것 같고, 나스닥 선물이 결국 하락해서 마감을 했기 때문에 이것도 조금 불안 요소긴 하고요. 여기에다가 비트코인을 한번 볼까요? 비트코인은 그래도 조금 반등에 성공을 했거든요. 그래도 주말에. 그래가지고 다시 6만선을 지탱하면서 올라가서 여기서 자리를 잡다가 올라가려고 하는 걸로 보여요. 그래서 오늘 시장 참 어려운데, 우리는 일단 지금 전쟁 리스크들도 계속해서 있어요. 그래서 이스라엘의 이란 공격형 사드 배치, 기술, 이건 트럼프, 백인 남성 지지율 압도적, 뭐 이런 것들. 거기에다가 북한이 지금 또 도발 겁나 한다고 하죠. 지금 뭐 저 전투 태세 갖춰라, 뭐 지금 뭐 어제 저녁에 뭐 포병 부대가 방공호까지 다 열었다고 그러더라고. 어제 우리 군은 데프콘 열렸나? 뭐 아무튼 뭐 그렇다고 하더라고. 그래가지고 지금 진짜 전쟁 리스크도 그렇고 뭐 이것저것 진짜 머리가 아프고 복잡합니다. 이러면 또 빅텍 스페코도 봐야 되고요. 예. 뭐 그렇습니다 지금. 그래가지고 지금 미국 대선도 얼마 안 남았고 볼 뉴스들이 많기 때문에 우리는 이러한 것들을 최대한 삼켜가지고 우리 차트를 해석하는 데 한번 녹여보도록 합시다. 자, 그러면은 차트 한번 보면서 이야기 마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차트 한번 볼게요.
여러분들 차트 보기 전에 내 1분만 이야기를 할게요. 지금 시장 진짜 어려워요. 그래가지고 혼자 하기가 힘들어요. 사실 내가 시황을 이야기하고 여러분들께 어떻게든 시황이 안 좋으니까 멘탈 잡아서 좀 손절하지 말고 최대한 잘 이끌어가서 돈 벌어보자 라고 이야기를 조금 하고 있는데 이게 생각보다 힘들어요. 이게 사람인 이상 내 종목 계속 빠지는 거 보기 너무 힘들거든요. 그래가지고 여러분들께서 사실 현실적으로 내가 조금 도와드릴 수 있는 거는 나 주식 잘한다 잘한다 말만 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내가 주식을 여러분들이 돈을 벌 수 있도록 조금씩 도와드리는 거, 이게 최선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자, 이거 010-6745-7775로 저는 그냥 단순히 그냥 공짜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셔도 제가 지금 이런 식으로 문자를 보내드려요. 보시면은 이것도 9월 24일 날 8시 58분 장 전에 시초가 알티캐스트 자리 좋습니다. 매수하라고 문자를 보낸 거잖아요. 그렇죠.
자, 알티캐스트만 한번 볼게요. 자, 여러분들도 차트를 보면 아시겠지만은 9월 24일이 이날이에요. 이날. 이날부터 해가지고 이날부터 해서 꾸준히 쭉 하고 처짐없이 올라가고 있어요. 대략적으로 30% 이상의 수익이 나왔어요. 시장이 그렇게 안 좋았잖아 사실. 그런데도 쭉 올라가면서 30% 수익이 낸다는 거야. 이게 결국은 시장을 볼 줄 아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렇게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거든요. 내가 이것만 한 것도 아니야 사실 보면은. 자, 9월 25일이죠. 보시는 대로 이건 텔레그램으로도 보내드린 거고 문자도 보내드린 건데 중앙에너비스 좀 사보자고 했어요. 종가 즈음에. 그렇죠. 해가지고 흥구석유 오르는 게 예사롭지 않다고 했는데 중앙에너비스도 한번 볼게요. 자, 실제로 중앙에너비스는 이날이에요. 이날. 이날인데 사실 종가가 많이 올랐죠. 이것도 사실 마이너스 0.5%에서 1% 왔다 갔다 하다가 장 막판에 그냥 동시호가로 이렇게 올라가서 산지만 하루 만에 2%가 오른 거예요. 그리고 나서 밑으로 쳐졌는데 봐보세요. 이게 10월 4일 날인데 10월 4일 날 폭발적으로 오르잖아요. 거의 상한가 근처예요. 그러니까 거의 한 30에서 40%는 수익을 봤다라고 봐야 되는 거지. 이런 식으로 주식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시장의 흐름만 알면 된다고. 그리고 오늘 확실하게 석유주 올라간다는 거, 10월 4일 날 석유주 올라간다는 거 알았으니까 나는 자, 10월 4일이에요. 10월 4일 문자로도 보내고 텔레그램도 보냈는데 자, 금투세 투표 나오고 나서 종목 나간다고 했는데 일단 나갔어요. 왜? 예사롭지 않으니까. 흥구석유 3% 이상 나오면 손절인데 고난이도 흥구석유 사자고 했어요. 20,100원에 매수됐다고 했어요. 이거는 분봉으로 확인을 해드려야 돼. 왜냐하면 이렇게 올라갔기 때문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봐보시면은 자, 9시 3분 4분이면은 자, 이 여기에요. 여기 이 자리 맞죠? 이 자리에 해봤자 이 자리예요. 그리고 나서 조금 쳐졌다가 폭발적으로 올라가는데 봐보세요. 미친 듯이 올라가죠. 이런 식으로 올라가요. 이것만 하더라도 실제로 10%에서 한 13% 이렇게 먹었단 말이에요. 이게 전부 다 결국은 시장을 읽을 줄 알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시황 이야기를 하는 거고, 여러분들께서 그냥 단순히 010-6745-7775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내가 말로만 나 주식 잘한다가 아니라 여러분들께 공짜로 이렇게 수익을 맹글어 드린다고. 이거 수익이 조금이라도 나온다면 소액으로 해서 우리 종목들도 시장을 근거로 해서 결국은 올라가게 되어 있다. 안 그러면 올라가는 종목들 결국은 더 크게 먹을 수 있다. 요런 것들을 이야기하고 내가 추가 매수점 혹은 매도 타점까지도 잡아드린다고 하는 겁니다. 자, 이거 디테일하게 보실 분 저랑 같이 합시다. 이거 일단은 010-6745-7775로 애국이라고 문자부터 보내주시고 나서, 그리고 나서 제 영상 한번 봐보세요. 재밌어요, 내 영상. 내 영상 보시면 아, 이래서 이렇게 가는구나, 아주 유익합니다. 자, 그러니까 차트 보기 전에 010-6745-7775로 애국이라고 문자부터 보내주세요. 자, 이제 차트 보러 갈게요.
HLB 차트를 한번 볼까요? 지금 여기 HLB 뚝 하고 떨어져가지고 미치겠죠. 그러니까 이거 뭐야. 물론 여기에서 쭉 올라가다가 뚝 떨어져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회복한 거는 진짜 기적적인 일인데, 얼마냐? 4만원에서 지금 100%가 넘게 회복이 되었었어요. 4만원 떨어지고 나서 진짜 엄청났는데 다시 한번 떨어져서, 와, 과연 한국 바이오는 맵다. 그리고 한국 바이오의 매운맛의 그 원조인 진짜 원조 할머니와 같은 HLB 진짜 제일 맵다라고 보여줬고요. 여기에 대한 이유는 결국은 여러분들도 알고 나도 알고 다들 아는 그러한 뉴스로 인한 거죠. HLB. 자, HLB 관련해가지고 보시면은 뉴스들이 있죠. HLB 간암신약 리보세라닙 승인 여부를 6개월 이후에 발표. 뭐 언제는 10월 달에 판단이 난다더니 또 6개월 또 기다려라고 하죠. 심사 2에. 그러니까 이게 또 거기에다가 또 좀 이게 뭐가 문제냐면요. HLB 미국 자회사 엘레바 퓨틱스와 파트너사 항서제약이 간암 신약 허가를 위한 HDA를 다시 제출했다고 봤다. 5월로부터 여환서인 받은 4개월 만이다. 해가지고 클래스 분류가 마무리됨에 따라서 이걸 한다라고 하는데, 제가 솔직히 이야기할게요. 일단 지금 분위기가 안 좋아요. 일단 1번 파트너사가 중국이에요. 중국. 안 좋아요. 지금 미국에서 바이오 안보법이다 뭐다 하면서 지금 트럼프 진영이 되었던 해리스 진영이 되었던 반중이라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뜨거워요. 미국에서 유행하고 있어요. PC만큼 유행하고 있는 게 반중이에요. 그래가지고 중국인으로 보이면요, 길 가다가 야 하면서 욕 졸라 먹어요. 그럼 막 중국인들도 뭐 아리가또 하고 감사합니다 하면서 한국인인 척 하는데, 그러면서 말은 중국어로 막 떠드니까 이제 다 알아요. 저게 한국어인지 중국어인지. 그래서 반중이 진짜 그냥 패시브가 되어 있어요, 지금. 그런 상황에서 항서제약이 파트너사다? 좀 안 좋아요. 미국에서 그냥 약효가 좋다고 하더라도 그냥 깔 가능성도 분명히 있습니다. 두 번째, 간암은요, 솔직히 이야기할게요. 외과적인 치료로 완치가 가능해요. 물론 이게 맞는 간이 있어야 되긴 한데, 외과적인 치료로도 완치가 가능해요. 간 이식이라는 게 있잖아. 그렇기 때문에 내가 예전부터 이야기를 했었는데 사실 이 간암이라는 게 물론 치명적이고 그한데 간 맞는 간을 찾기만 한다면은 간이식이라는 치료법이 확실하게 존재를 하기 때문에 사실 그 항암제 중에서도 value가 떨어진다고 봐야 돼요. 이게 진짜 value가 높은 항암제가 뭐가 나와야 되는지 아세요? 췌장암, 췌장암. 췌장암은 걸리면요, 1기에 발견해도 죽는다고 봐야 돼요. 췌장암이 제일 위험해요, 세상에서. 그런데 췌장암 항암제는 잘 안 나와요. 왠 줄 알아요? 미국이 보통 주도적이죠. 미국이란 나라는요, 당뇨도 거의 없고요. 이 애초에 백인들이 이 췌장, 이자가 튼튼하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이 췌장암에 대해서 연구를 할 의지가 없단 말이야. 그래서 미국에서 안 하기 때문에 췌장암 항암제가 안 나오는 거예요, 그냥. 의료 강대국이 또 어디 있냐? 일본 있죠. 일본 소식하는 나라예요. 애초에 비만 이런 게 별로 없고, 그래서 췌장이 무리를 할 일이 없어요. 그래서 췌장암에 대해서 그렇게 회의적이에요. 그 다음에 독일. 독일은 어차피 백인이죠. 그래서 이자가 튼튼해가지고 췌장암 이런 거 이야기 안 해요. 그러니까 value가 높은 건 오히려 췌장암이고, 간암이라는 자체가 value가 낮긴 합니다. value가 낮아. 그래서 사실상 이게 나온다고 해서 나는 그렇게 경제성이 어마무시하다, 시장이 뭐 엄청나게 커서 그 경제성이 엄청나다, 난 그렇게는 생각 안 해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HLB에 대해서 조금 회의적입니다, 솔직히. 그렇다고 해서 이 주식이 안 갈 것이냐? 그렇지는 않을 거예요. 왜냐면은 분명히 FDA 승인 까였을 때 5월 달에 쫙 하고 쭉 하고 빠졌다가 다시 스물스물 기어 올라왔잖아, 100%나. 그리고 나서 또 FDA 이제 슬슬 10월 달까지, 5월 달에서 5개월 동안 또 약발 받았는데, 이제 또 6개월이라는 또 그때 동안 또 스물스물스물 올라갈 거예요. 이때 100% 올라갔죠. 이번에도 또 올라갈 거예요. 아마 내가 봤을 때 한 20만원, 20만원 좀 그렇고 한 7, 2, 14, 한 100% 정도까지 올라가서 한 14에서 15만원까지 올라갈 가능성이 있거든요. 근데 솔직히 이야기해가지고 주가가 올라갈 수 있어요. 분명히 이거에서 이거 올라간 것도 정상적이지 않았잖아요. 주식을 항상 이성적으로만 생각할 수 없는 거야. 그래서 올라가긴 할 겁니다. 다만 진짜 문제는 뭐냐 하면은 이 회사에 사랑에 빠져가지고 이렇게 고점 치는데도 아 이거 100만원 갈 거야, 1000만원 갈 거야 하면서 손에 쥐고 있는 바보 같은 짓만 안 하면 돼요.
자, 그래서 요거는 제가 좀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리려고 해요. 어떤 도움이냐면은 매도점과 매수점을 조금 잡아 드릴게요. 지금 솔직히 HLB 한번 자리 슬쩍 잡고 나서 올라갈 가능성 크거든요. 그래서 한 번 정도 매수할 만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나는. 매수할 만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러고 와서 쭉 올라가면서 우리가 정확하게 HLB 매도점 한번 잘 잡아봅시다. 사실 여기서도 밑에서 제대로 된 추가 매수 한 번만 잘했으면은 고점 쳤을 때 불안한 종목 털고 나올 수 있었단 말이야. 하락세 겪을 때 털고 나올 수 있었단 말이야. 근데 그걸 못한 이유? 내가 여기에서 물려 있었기 때문이겠죠. 그렇죠. 그래서 진짜 제대로 된 매수점과 매도점을 우리가 정확하게 잡고 가야 된다는 겁니다. 자, 이거 앞에서 보여드렸듯이 저 주식 잘합니다. 그러니까 그냥 애국이라고 010-6745-7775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HLB 정확한 매수 매도점 잡아드릴게요. 이거 010-6745-7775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십시오. 010-6745-7775. 정확한 매수 매도점으로 우리 돈 우리가 한번 지켜봅시다. 010-6745-7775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그리고요.
자, 시장이 힘들 때 진짜 이 사람의 실력을 봐야 되잖아요. 그렇죠? 내가 왜 주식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나랑 같이 해라, 나랑 같이 해라 이런 이야기를 하는지 딱 세 개만 볼게요. 첫 번째, 우리나라 사이드카 가고 뭐 난리 났었던 8월 5일. 8월 5일. 그 다음에 우리나라 시장 이렇게 갭나갔던 이날이 언제냐? 이날이 9월 4일이죠. 9월 4일. 그리고 이거 단기라서 명확하지 않잖아 해가지고 500% 이상 간 셀리드 요렇게 세 개만 딱 보도록 할게요. 내가 요것만 봐도 내 실력이 나온다는 걸 보여드릴게요. 일단 8월 5일부터 봅시다. 여러분들께서 그냥 단순히 010-6745-7775로 그냥 단순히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은 여러분들께 공유해드리는 텔레그램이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이거 자 8월 5일입니다. 8월 5일 제가 시초가로 넥슨게임즈, 진원생명과학, 수젠텍 이야기를 했어요. 이야기하면서 나도 솔직히 말해서 자신 없다, 하락장 심하다라고 했는데 그래도 사이드카 엔딩 날 것 같은데 라고 이야기했는데 일단 가보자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은 8월 5일날 실제로 진원생명과학, 수젠텍 이런 것들을 어떻게 갔는지 한번 봅시다.
자, 수젠텍 8월 5일이면은 이날인가요? 8월 5일. 위로 한번 솟구치면서 VI 이상을 갔어요, 이때. 그래가지고 쭉 올라가면서 VI 갔다 하면서 그때 그날 강력하게 정리를 했어요. 여기에다가 두 번째로 진원생명과학이었나요? 그리고 나서 사실 이날 이후로 사실 쭉쭉쭉 어마무시하게 올라갔었죠. 해가지고 저의 엄청난 주식 성과를 볼 수 있었고, 그 다음에 진원생명과학. 이때 8월 5일이었죠. 8월 5일이 이날이에요. 이날 쭉 하고 올라갔다 빠졌지만은 이날부로 하나, 둘, 셋, 넷, 4일 만에 거의 한 3,200원이 4,000원까지 해가지고 거의 한 50% 이상 올라갔어요. 어마무시하게 올라갔죠. 그냥 단순히 요렇게만 해도 갔고, 그 다음에 넥슨게임즈였나요? 한번 보자. 넥슨게임즈 맞나? 보시면은 넥슨게임즈죠. 넥슨게임즈 보면은 8월 5일날, 8월 1, 2, 3, 4, 8월 5일날 그냥 쭉 하고 내려갔는데 다시 받쳐주면서 위로 올라가면서 여기에서부터 이만큼의 고점을 보여줬어요. 물론 이거는 조금 못했을 수도 있어. 조금 아쉬울 수 있어. 하지만은 그 앞쪽에서 대한민국 주식이 사이드카로 내려가면서 어마무시하게 밑으로 처지면서 이때도 나는 수익을 봤다는 게 중요한 거야. 진원생명과학 거의 50%, 수젠텍 거의 한 50%, 거기에다가 뭐 넥슨게임즈 조금 받고, 네, 요렇게 봤었어요. 여기에다가 또 우리나라 장 안 좋았을 때 언제라고요? 9월 4일이었죠. 9월 4일 여기서 그냥 라이브로 찾아볼게요. 뭔가 내가 일부러 준비한 게 아니라요. 그냥 여기서 찾으면 돼요. 그냥. 예, 여기에 다 여러분들이 받은 자료들이 그대로 있거든요. 해가지고 단 여러분들도 들어오시면은 내가 거짓말 하나도 안 해요. 9월 4일부터 내가 영상으로 조금 찍어놨어요. 그럼 이거 영상 한번 빠르게 한번 볼게요.
자, 오늘도 한번 봅시다. 아, 오늘 좀 안 좋아. 일단
시장 안 좋다라고 이야기하고, 예.
오늘 시장 좀 많이 안 좋을 것 같아. 내가 계속 그랬지. 이거 장기주야. 보면 되고, 지금 내가 어제 이야기를 못했는데 샤페론이 어제 많이 떴더라. 샤페론 이날은 조금 죽 서서 애매하다 했는데 그래도 좀 보자 했는데 많이 떠가지고 이거 샤페론 어제
예, 샤페론은 일단 9월 2일 날 먼저 나간 종목이에요. 그래가지고
내가 얘기를 안 했지만 뭐 오늘 상한가까지 갔었네. 그럼 오늘 또 좀 쳐볼만 하지. 여기에다가 뭐 이거는 제외하고 이제 옛날 거 왜 이야기 자꾸 하냐. 뭐 올라간 거 이건 오늘 장중에 내가 이야기할게. 자, 오늘 거 셀루메드. 셀루메드 좋은 거 같아.
셀루메드.
셀루메드가 일단 요 저항선을 뚫었고 이제 위쪽 그물대에 저항선 하나 남았는데 241선. 오늘 시장이 안 좋으면 오히려 올라가는 애들한테 이게 조금 몰아질 가능성이 크거든. 다만 조금 아쉬운 거는 거래량이 그렇게 많지는 않다. 거래량이 많지 않아가지고 조금 아쉽지만은 그래도 이 정도면은 먹어줄만 하다라고 보여줘서 셀루메드. 그 다음에 플루토스. 얘도 뭐 마찬가지인 이유야. 거래량이 조금 아쉽긴 한데 그래도 이 흐름상 아주 나쁘지는 않다고 보여줬기 때문에 추천한 거고. 그
예, 요렇게 해가지고 좀 시간이 부족하니까 요 정도만 봅시다. 그러면은 샤페론, 셀루메드, 그 다음에 플루토스 요렇게 한번 봅시다. 그러면은 샤페론부터. 샤페론이 진짜 어마무시하게 올라갔어요. 예, 제가 죽 써서 아쉽다는 건 이날이고요. 9월 2일날 추천이 나갔고요. 그리고 그 다음날 거의 상한가. 그 다음날부터 그냥 이날 추천을 해서 2,300원짜리가 4,425원. 거의 100% 가까이 올라갔어요. 그냥. 그 안 좋다는 이 시장, 지금 이 시장에서 100% 가까이 올라갔어요. 여기에다가 셀루메드. 자, 셀루메드 9월 5일이죠. 이날이에요, 이날. 이날이죠. 9월 4일. 가고 떨어졌다가 위로 상한가가 다시 잡혔고, 그 다음날 또 올라가고, 그 다음날 또 상한가 가고, 그 다음날 또 올라가고, 잠깐 쉬었다가 그냥 올라가가지고 그냥 이날 상한가에 샀다고 쳐도 2,500원에 샀다고 쳐도 거의 4,000원. 예, 거의 또 한 80% 가까이 먹었죠. 70%, 80%. 여기에다가 이제 마지막으로 뭐였냐? 샤페론, 셀루메드, 그 다음에 플루토스. 자, 플루토스도 보시면은 이날이 9월 4일이에요. 이날 거의 마이너스 4%에서 시작해서 28%까지 거의 30% 이상. 여기에다가 그냥 지금 또 올라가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게 최초 시가가 401원이에요. 401원이 719원. 이것도 거의 한 80% 되죠. 그러니까 나는 떨어지는 하락장에서도 수익을 이렇게 냈어요. 거기에다가 요 최근에 제일 크게 낸 건 뭐예요 하면은 나는 당연히 셀리드라고 이야기해요. 셀리드 이거 실제로 이거는 영상보다는 요렇게 나와 있어. 7월 24일 날 제가 시초가로 셀리드 나갔어요. 그래서 셀리드 7월 24일이 두 번째 상한가 갔네. 이날이에요. 시작부터 5%에서 시작해서 상한가 쭉 먹었겠죠. 그 다음에 이날부터 쭉쭉쭉쭉 해가지고 17,000 이날 상한가 간 거 기준으로 해서 500만원, 500% 이상이에요. 500% 이상. 이날 시가가 2,400원이었어요. 2,400원. 그럼 계산기 한번 두드려 봅시다. 계산기 하면은 자, 이거 어떻게 계산해야 되냐? 2,400원이 1이라면은 100이라면은 17,310원은 얼마인가죠? 그러면은 17,310원 곱하기 100 나누기 2,400은 721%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721%예요. 근데 뭐 중간에 내가 500%를 기억하는 거는 아마 중간 지점에서 한 정리를 조금 했을 거예요. 일부 정리했을 때 그때 기준으로 하는 거니까 그냥 밑에서부터 제가 산 금액대가 700% 이상이 올라간 거예요. 그냥 미친 주식을 발굴을 해낸 거죠. 자, 여러분들 지금 하락장에서 우리 종목들 버티는 거 힘든 거 맞아요. 그런데 제가 이렇게 꾸준히 수익이란 걸 만들어 드리잖아. 수익이란 걸 만들어 드리다가 우리 종목도 지금 제가 이렇게 치는 것처럼 타점이 잡혀서 뜬단 말이야. 그러면은 그간에 모아놨던 수익들을 전부 다 쓸어다가 우리 종목 추가 매수하는데 갖다 붙이면 된다고요. 이게 중요한 거야. 우리 종목을 사는데 수익을 갖다 붙인다는 거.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나는 여러분들께서 나랑 같이 이 험난한 주식시장을 버티시면서 수익을 만들어 드리고, 그리고 이 수익들을 쌓아가서 나중에는 추가 매수까지도 안내를 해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힘든 시장 알아요. 그렇지만 이럴 때일수록 정신 차려서 다 같이 손에 손잡고 우리 주가 한번 지켜봅시다. 자, 이거 010-6745-7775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십시오. 예. 내 계좌 지키는 거야말로 최고의 애국입니다. 우리 회사 주가 우리가 한번 지켜봅시다. 우리나라 주가 우리가 지켜봅시다. 이거 010-6745-7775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십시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그러면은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